못합니다.
아, 내가 이기게 해줘.
지피지기면 백년백승이라고 내가 너를 다 알고 있어.
너 덤비지 못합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차렷! 차렷! 경례!
야.
마음은
봐준 거지?
누가 봐도 맞은 거야.
어떻게 해서 이겼어요?
어떻게?
아, 첫 판에 봐주지 말걸.
일로 오세요.
그냥 믿음 형아가 여기 있을 때 여기서 막 가까이 있을 때 밀면 이렇게 미끄러져서 막 떨어져요.
네. 네. 그렇죠. 알, 알았어요. 진짜 믿음이 형이 봐준 것 같아요?
아니요?
그죠? 봐준 게.
아니요?
그죠? 봐준 게.
봐줬대, 봐줬대요.
전혀 봐주지 않았어요.
자, 믿음이 봐줬어요?
아, 첫 판에 봐주지 말 걸 그랬어요.
아, 지금 아니.
자, 잠깐만이죠.
예, 예.
이 호흡을 푸는 사이에 우리 어, 미녀 가수 은서양의 미녀!
네, 박수.
은서양의 미녀, 미녀 가수.
민요 한 가락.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섰다 꽃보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운동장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역시 우리 미녀입니다.
자, 이제 결승전. 마음이 대 은율.
자, 마음은 일어나 체력 회복됐습니까?
네?
몸 이제 괜찮아졌어요?
네. 마마! 아웃복싱이 진지를 보여주마.
아, 아웃복싱.
진지를 보여주고.
어.
진수를 보여주는 거지. 아웃복싱이 먹는 건 아니에요.
네. 자, 준비.
천천히.
자, 첫 판입니다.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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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거 없어. 자, 자, 자.
집중해, 집중, 집중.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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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집중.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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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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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와.
마음이 마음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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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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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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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야, 나, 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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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집중해, 집중, 집중. 옆에 보지 마, 옆에 보지 마. 끝까지 앞에만 봐.
아, 지금 지쳤어요, 은유군이.
조금 더 기다려, 좀 기다려.
야, 둘 다 대단하다.
자, 준비!
네.
갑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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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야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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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아.
은유 피해, 은유 피해.
서둘지 마, 서둘지 마. 서둘지 마, 천천히.
피해 피해 피해.
좋아. 지구력이야, 지구력.
덤벼, 덤벼, 덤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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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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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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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야, 뭐 아빠 보지 마. 앞에 봐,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땡겨. 앞에 봐. 은율이 형 봐, 은율이 형. 앞에 보지 마, 앞에 보지 마. 좋아, 좋아, 마음 좋아. 자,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좋아, 좋아.
어, 마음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야, 좋아. 야, 뒤에 보지 마, 뒤에 보지 마, 뒤에 보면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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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자, 자, 자.
자, 뒤에, 뒤에. 앞에 봐, 앞에 봐. 그렇지.
밀어, 밀어.
안 돼. 얼굴 안 돼, 얼굴 안 돼.
이야, 이게 웬일이냐. 아웃복싱의 승리. 치고 빠지기.
지금 저 마음군이 시합을 지금 네 번, 다섯 번 연속했어요.
연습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박수!
울지 마.